저는 저녁에 퇴근하고 나면 4살 아들과 놀이터를 찾아다니면서 노는 것을 좋아합니다. 어느 날은 큰 놀이터가 두 개 붙어 있는 곳을 찾아서 아들이 엄청 좋아했거든요. 그렇게 신나게 그네를 타면서 아들과 놀고 있는데 문득 제 마음속에 있던 이야기를 아들에게 꺼냈습니다. 아들아, 아빠가 엄마랑 아들이랑 하고 싶은 거 마음껏 다 할 수 있게 해주려고 엄청 노력하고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잘 안 되네. 그래도 더 열심히 해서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게 해줄게. 그네를 타느라 제 말을 하나도 안 들었을 줄 알았던 아들이 그네를 멈추더니 그 자리에 서서 제게 말하더라고요. 아빠, 걱정하지 마. 내가 선물 줄게. 걱정하지 마. 그리고 어디론가 뛰어가면서 말하더라고요. 저기에 선물 있어. 걱정하지 마. 그 말을 듣고 저는 뭔가 눈치챘습니다. 제가 걱정이란 단어를 쓰지 않았는데 제 아들은 저에게 걱정하지 말라고 하고 있더라고요. 제가 걱정하고 있었다는 걸 본능적으로 알고 있었구나. 갑자기 눈물이 왈칵 나더라고요. 그래도 아들 앞에서 울기까지 하면 아들까지 걱정시키게 될까봐 눈물을 참으면서 따라갔습니다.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. 따로 준비한 선물은 없다는 걸요. 역시나 제 자동차 여기저기를 둘러보더니 아무 말 안 하더라고요. 그때 제 눈에 선물이 하나 보였습니다. 바로 제 선물을 찾고 있는 아들이었습니다. 아들을 꼭 안고 이야기해 주었습니다. 아빠의 가장 큰 선물은 너야. 앞으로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자. 제 말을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눈앞에 보이는 다른 놀이터로 신나게 뛰어가는 아들입니다. 그렇게 생각지도 못했던 곳에서 진심으로 위로받았습니다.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 얘기하고 싶어요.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것들은 가장 가까이에 이미 있더라고요. 그걸 알고 사느냐 모르고 사느냐인 거지 이미 우리는 소중한 것들을 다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닐까요? 4살밖에 안 되는 아들에게 세상에서 가장 큰 선물을 오늘 받았습니다. 곧 아들 생일인데 아들의 생일날 세상 행복한 추억들을 만들어줘야겠네요. 고운 하루 보내세요.